금요일마다 제가 거목수익 맡고 있어가지고 지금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까 했던
마이크 어떤가요? 마이크? 저 재부팅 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 덱은 진동 10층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할 거고, 거울던전 전문가분들 기프트 도움! 도움! 네, 제가 헤쳐나가겠습니다. 네. 이거 하면 되지 않나? 네, 제가 헤쳐나가겠습니다. 네. 진동이 의도한 게 좀 뇌지컬적인 면에서 머리를 쓰도록 의도를 했는데 제가 하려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외우피의 적법함부로
원래 제 꿈이었던 것 중 하나가 전에 말씀드렸던 애니메이션도 있지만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칼날이 잘 드네요.
이제 회사의 사옥을 가지는 게 또 꿈이었거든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치명적인 한 방이었어.
그래서 제가 원하는
울리지 않았어?
편하게 가자고요.
드림 하우스 같은 드림 오피스, 동아리 방 같은 거죠.
했던 공격 덕에 한결
말했지?
동아리 방을 만들려고 땅을 계약하고 이제
수월해진 것 같아요. 좋네요.
힘들고.
사옥을 처음부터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알아서 잘 피해야지.
오!
그때 3D 게임 전에
거의 진압되겠는걸요?
맞아.
말했던 그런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점차 늘려갈 생각이에요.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
사실상 좀 라디오 같네요.
뭐 아주 박살이 났는걸?
네. 월간 슈나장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일개 부위가 떨어져 나갔네요. Good hit.
합성 조합 좀 다시 알려주십시오. 아, 천재? 조합식을 이제 게임 내에서 지원해줍니다. 천재, 천재. 새로 고침. 압박붕대. 애매하군요. 입니다. 이제 여기서 보스를 잡을 때
무전기 너머로도 느껴져.
네, 이번 공격은 꽤 효과적일 것 같아요.
콤보는
탈출 개체 확인.
진동 위력과 횟수가 어느 정도 있어야 함. 그리고 영속을 쓸 때 나태 공명을 하면 좋음. 그래서 보스전 한정으로 그 동키의 시간 유예, 그 다음에 낮은 울음, 그리고 진동 폭발들.
이런 것도 되지.
오케이. 접수.
칼날이 잘 드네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응?
편하게 가자고요.
잠깐.
간절하게 길게 나. 그렇지 않으면
아, 약합니다. 예, 다행이네요. 한 번 더.
어? 어?
오. 잘 뜨는데. 물음표들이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이게 할 때마다 뜨는데 어떡합니까? 다음에는 인연 조각을 노리면 되는 거죠.
있을까 싶군요.
탈출 조치가 정리되었습니다.
적, 다시
오, 오면서 죽었습니다.
융단 폭격 같았어.
아, 그래도 요즘에 좀 체력이 많이 모자랐었는데 그래도 금요일마다 제가 거목수액 맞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효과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수액이 비싼데
아까 했던 공격 덕에 한결 수월해진 것 같아요.
조심하랬지?
효과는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
좋네요.
훌륭한 자가 마이크를 잡으니 전투도 손쉽게 이루어지네요.
이렇게
아, 감사의 인사는 괜찮습니다.
칼날이 잘 드네요.
어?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주와 흩어지면 안 됐죠?
어우, 제대로 꽂혔는데.
다행히. 네.
이해하셨군요.
흐트러졌었군요. 그래도 잡았으니까 됐습니다. 네, 연출이 좋습니다. 배경도 이쁘고.
뭐야, 레이더에 뭐가 잡히는데?
네, 분위기가 이상하네요. 현장 쪽에서 주의 깊게 태어가네.
그래서
그 답이 있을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8층까지 왔습니다. 8층까지. 나태 초완전공명 좋아 보이는데 여기도 하지만 인연 조각을 먹어야 되는 거죠? 떠라. 10층까지 이게 매번 그냥 수월한데? 심지어 이건 슈퍼 계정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분위기 좋아 보이는 건 맞죠?
했어요. 다행이에요.
오.
후, 내가 있는 곳까지 흔들리던데.
네, 완벽한 돌입이었어요.
너무 센데?
어요.
그거 아니야?
다행이에요.
후, 내가 있는 곳까지 흔들리던데.
과한데?
네.
지휘관이었던 거 아니야?
한 번에 이렇게나 마치 마탕
이게 맞나?
일찍.
적합한 관리법이었어요.
아, 잘못 썼다.
다행이에요.
시간유예. 다행히 죽었습니다. 네.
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
힘 조절이 꽤 잘 먹혀 들어가는 공격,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였지? 아이콘이? 아, 신사요정인가? TT.
좋은 관리자가 아니라 지휘관이었던 거 아니야?
한바탕 해볼까?
아, 잘못 썼다. 겠지?
꽤 잘 먹혀 들어가는 공격이었습니다. 제 지시를 정확하게 이해하셨군요.
슬픔에 흔들린 마음 이렇게.
전술의 승리네요.
오, 대단한 지휘인데.
짱세.
여기까지 다 울리지 않았어?
예, 거울 던전도 거의 다 끝나가네요.
끝났던 거겠죠.
네. 아니, 못 깨면은 10층 깰 때까지 큰 김에 원까지를 할 각오를 하고 있었었는데.
맞지?
아까 했던 공격 덕에 한결 수월해진 것 같아요.
샷.
좋네.
이제 나이 이슈가 있는지 진짜 눈이 뻑뻑해지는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균형을 잃은 게
느낌이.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
아니야.
이제 다 왔군요. 인연 조각. 얘네들 안 죽이더라도 원호 방어를 뚫고서 갈 수 있겠죠?
위험인물 발견. 제압해. 이 소리
이렇게.
아무도 못 봤지?
영속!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의 태엽 안에 그 답이 있을까요?
뭐야? 아, 아쉽네요. 네.
이런, 회수해야 할 시간보다 많이 징수해버렸네.
동키
쓰니 남은 시간을 티 쓰는군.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동키는. 아, 이렇게 깼습니다. 네. So easy.